안녕하세요, 왕새우입니다. 우리 아들이 꾸준하게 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코딩인데요. 이 년 가까이 되었거든요. 어, 책 읽는 거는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고전을 꾸준하게 읽었고, 코딩은 중학생이 되면서부터 꾸준하게 했어요. 처음에는 정말 제가 볼 땐 굉장히 답답했는데, 왜냐면 제가 생각하는 코딩은 굉장히 합리적이고 논리적인, 근데 아이는 약간 그 당시 논리성이나 그런 것들이 많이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가능할까 이런 생각을 했는데, 아이는 아이 특성대로 자기 나름대로 언어적인 측면에서 이 코딩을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러니까 규칙으로서 그냥 어떤 합리성 이전에. 근데 그게 점점 쌓여서요, 아이도 커가면서 이 논리적 합리성이 갖춰지거든요. 이성적인 영역이. 그러면서 이 시너지가 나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아이는 아이대로, 이 어른이 판단해 가지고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막 이런 것보다는, 그리고 또 논리적 구조, 논리적 합리성을 계속 설명하도록 이런 것보다는 아이는 그냥 즐기면서 천천히 갔대 장기적으로 꾸준하게, 어, 그러면은 반드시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저보다 이제 감이 훨씬 더 좋고요. 제가 우리 아들에게 수학이 어렵니 코딩이 어렵니 이렇게 물어보니까 수학이 더 어렵대요. 그러면 코딩과 수학 공부 중에서 이제 코딩 공부를 더 원하죠. 사실 컴퓨터를 하는 거기도 하고 뭔가를 만들어 볼 수도 있기도 하고, 코딩은 아이들에게 조금 더 어울려요. 왜냐하면 이 법칙이죠. 법칙, 문법 구조이기도 하고. 근데 이게 자연 법칙하고 비슷해요. 경험을 통해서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이렇게 하면 되고 이런 것들을 try를 하면서 경험할 수 있거든요. 그 뒤에 논리적 구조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일단은 이렇게 저렇게 시도해 보는 거 처음엔 굉장히 답답합니다. <laughs> 저거를 왜 저렇게 바꾸지? 뭐 합리성이 있어야지. 근데 그냥 바꿔요. 무턱대고 바꾸고 이렇게 바꾸고 저렇게 바꾸고, 아이들은 그거를 자꾸 어른이 터치하면서 간섭하고 하지 말라, 이렇게 해라, 이게 구조가 맞다, 이런 식으로 사고를 해야 된다, 이런 것만 좀 버린다고 하면 천천히 가면은 아이들은 어, 오히려 누구나 좀 어, 코딩을 익숙하게 하지 않을까, 그런 언어를 이제 습득하는 거죠. 우리 아이도 지금 하루에 한 두 시간, 세 시간은 계속 게임을 하거든요. 어, 게임을 하고 코딩도 하고 산책도 하고 독서도 하고 수학도 공부하고 영어도 좀 하고. 독서하고 코딩은 그냥 어렵지 않게, 영어도 마찬가지죠. 그냥 자연스럽게 하면 어렵지 않게. 그걸 굉장히 어려워서 스트레스 받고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미래를 살 아이들에게는 어, 코딩을 좀 가르치면 어떨까 싶고요. 아이들은 어른보다 이 코딩과 관련해 가지고 훨씬 더 빨리 어, 습득할 거예요. 다만 어른들이 장애가 될 거예요. 판단하고 평가하고 서열화시키고 이런 교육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하면 아이들은 어떠한 부담 없이 천천히 하면서도 하면은 훨씬 더 즐겨하면서 잘할 거예요. 늘 교육에서 걸림돌은 어른입니다. 선생님이고 부모고. 그 점을 명심하고 아이가 좀 자발성 있게 뭔가를 진득하게 꾸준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서포트 정도만 해주면 어떨까 싶습니다. 보너스 영상으로 우리 아들이 코딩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데, 데미지가 아니라 이렇게 해야지. D M A G 맞지? 음.
아, 이거 변수 이름 때문에 보는 거야. 어. 짜장면 시켰대.
음. 저 equal에다가 왜 저기는 스페이스를 안 줘서 통일성 있게.
음, 그래 까먹었다. 자, 그 다음에 아, 이제 됐다.
음.
아, 이거 꺼 해놔야지. 어? 뭐야? 어, 됐네, 됐네. 아, 그래. name 점 name이 아니라 뭐 아니, else에다가 else면은 이제 추가를 해야 되지. 아이씨. 아, 그 다음에 유닛이 음, 그 다음에 아, 람다를 지금 사용하면 안 되지. Unit info에 probe name 콤마 이것까지 이제 붙여넣기를 하고, unit info probe에 H P name H P shield damage name H P info에 H P shield damage. 음, 네.